각, 일반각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일단 좌표 평면 하나 그려볼까요? 좌표 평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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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가 X축 플러스 방향, Y축 플러스 방향. 지금부터 여기에서요 다 지우고 얘만 살릴게요. 자, 얘만 살릴게. 자, 0,0에서 오른쪽으로 쭉 뻗어나가는 얘만 살리고, 우린 지금부터 이것의 이름을 시초선 이렇게 시초선. 자, 시초선이 있고 시초선 위에 이렇게 하나의 줄을 얹을게요. 이 핑크색 줄을 지금부터 동경이라 부를 건데, 이 동경을 지금부터 이렇게 방향을 이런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볼게요. 뭐 예를 들어서 이 동경이 뭐 예를 들어서 한 30도 올라갔다 얘기를 좀 해볼까요? 이렇게 올라갔어. 얘가 이름이 동경이고 반드시 이런 방향, 시계의 반대 방향으로 돌릴게요. 그렇게 했을 때, 이렇게 돌아갔을 때 시초선과 동경이 이루는 요 사이를 우리는 앞으로 각이라 합시다. 각. 오케이? 지금부터 각이라 할게요. 아, 물론 이것도 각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구분을 하고자 앞으로 이렇게 시초선부터 반시계 방향 이렇게 올라가는 요 과정을 우리 이렇게 나타낸 각을 양의 각이라 부르고, 반대 시계 방향으로 돌아간 것을 우리 지금부터 음의 각이라 한번 해보죠. 이렇게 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냐면, 현재 이 각을 30도로 해볼까요? 30도. 그럼 이 각은 반대로 올라갔으니까 빼기 330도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자, 양의 각으로 생각할 수 있고요. 하나의 동경을 양의 각으로 생각할 수도 있고 음의 각으로 생각할 수도 있고, 이 관점이 두 가지네요. 자, 이걸 좀 더 일반화 시켜볼게요. 일반화. 자, 얘가 시초선, 그리고 얘가 동경에 있는데요. 우린 지금부터 시초선과 동경이 이루는 그냥 눈으로 보이는 각을 우리는 이렇게 해서 얘를 그냥 알파라 해보자. 알파. 자, 얘가 한 번 더 써볼게요. 앞으로 안 쓴다. 자, 얘가 동경이고요. 자, 얘가 시초선이고요. 눈에 보이는 요 각을 우리는 알파라 해볼게요. 근데 동경이 잘 생각해보자. 이렇게 돌아간 건지 아니면은 양의 방향으로 가긴 했으나 한 바퀴를 돌고 간 건지, 아니면은 양의 방향으로 가긴 갔으나 두 바퀴를 돌고 간 건지, 심지어 100바퀴인지를 우리가 판단하기가 힘들죠. 딱 그림만 가지고는. 이 동경이 돌아가는 거니까, 이 동자가 움직인다는 뜻이야. 막 돌아가니까요. 이 동경이 현재 이 위치에 있을 때 시초선부터 양의 방향으로 10바퀴를 돌아서 슉 딱 멈춘 건지, 아니면 음의 방향으로 빡 싱 돌아서 딱 멈춘 건지를 우리가 판단할 수가 없죠. 자, 따라서 이렇게 할게요. 엄마, 너 뭐니? 너 뭐니? 와우. 오, 이럴 때가 제일 힘들어요. 아. 자, 어쨌든 상황 좀 이해가 되죠? 자, 우린 지금부터 걔를 이렇게 한번 써보죠. 자, 파랑색으로 써봅시다. 샥 돌아서 여기까지 왔어. 이것을 우리는 회전수라 해볼게요. 회전수. 자, 다시 해보자. 자, 지금부터 이 상황을 이렇게 써볼게요. 360도 곱하기 n 플러스 알파 이렇게 쓸게요. 자, 요 네모칸이 바로 뭐냐면 우린 지금부터 이것을 외울 건데요. 얘를 보통 일반각이라 하겠대요. 일반각. 자, 다시 보세요. 이 녀석이 바로 뭐냐면 눈에 보이는 각이야. 눈에 보이는 각. 눈에 보이는 각인데 일반적인 약속은 눈에 보이는 각에는 양수로 써주고요. 그리고 이 녀석은 뭐냐면 회전수예요. 회전수. 그럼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가 되는 거니까 이 녀석은 정수로 쓰면 되겠네요. 정수. 한 바퀴면 1, 두 바퀴면 2, 반대로 세 바퀴면 마이너스 3, 돌지 않았으면 0이 되겠네. 자, 얘를 좀 이해가 좀 힘들죠? 자, 얘를 통해서 확인해 봅시다. 자, 얘가 시초선, 자, 얘가 동경인데요. 눈에 보이는 각을 우리는 60도로 해볼게요. 60도. 근데 얘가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서 이렇게 간 거라 해보자. 그러면 이것을 일반각으로 쓴다면 360도 곱하기 1 플러스 60 이렇게 쓸 수 있겠네. 한 바퀴를 돌아서 60을 추가했죠. 한 바퀴를 돌고 60을 추가한 거잖아. 얘가 회전수 그리고 양수로 쓰자고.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같은 그림인데요. 눈에 보이는 각을 60도라 하고요. 이걸 지금부터 두 바퀴를 돌고 더 갔어. 두 바퀴를 돌고 더 갔어. 그러면 360도를 두 번 돌고 얘는 눈에 보이는 것만큼 더 간 거죠. 한 번 더 해보죠. 시초선, 동경, 눈에 보이는 게 60도로 해보면 이번에 얘를 반대로 가보자. 이렇게 가볼게요. 이렇게. 그럼 얘는 360도 곱하기 마이너스 1 플러스 60도가 되겠죠. 왜냐면은 얘는 항상 이 각은 60도 양수로 표기하죠. 양수. 자, 그럼 얘는 반대로 한 바퀴를 돌았죠? 거기에서 60도를 양수로 간 거죠. 그래서 반대로 한 바퀴 플러스 60도가 되네요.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우리는 일반각이라고 하겠습니다. 일반각. 자, 그러면 4분면의 각이란 게 또 있대. 4분면, 1, 4분면, 2, 4분면, 3, 4분면, 4, 4분면. 자, 그걸 얘기하는 게 맞아요. 자, 지금부터 자, 이거 한번 해봅시다. 자, 일반적으로 화살표가 있네. 화살표가 있죠? 양수, 얘가 양수, 얘가 0,0. 우리는 이쪽 부분을 1, 4분면이라 했었고요. 이쪽 부분을 2, 4분면이라 했었고요. 얘가요 3, 4분면이라 했었고요. 얘를요 4, 4분면 이렇게 했었죠. 이게 왜 1, 2, 3, 4냐면 얘가 시초선이고요. 동경이 이렇게 돌아간다. 반시계로. 따라서 1, 2, 3, 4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1, 2, 3, 4가 방향성 이렇게 주어진 거예요. 괜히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우와! 우와! 야야야야. 야야야야. 아, 나 미치네. 이럴 때 너무 힘들죠. 아, 이럴 때 너무 힘들죠. 자, 미안해. 참나. 참나. 자, 됐어요. 이거 섣불리 지우기 힘드네요. 자, 됐죠? 아, 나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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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포기. 자, 포기. 자, 아, 미안해요. 자, 좀 더 해보자. 자, 얘는 우리가 1, 3분면은 보통 x값 양수, y값 양수, x값 음수, y값 양수, 음수, 음수, 얘는 양수, 음수 이렇게 썼죠. 자, 지금부터 얘가 중요한 거야. 자, 핑크색. 지금부터 요 1, 4분면을 일반각으로 표현해볼게요. 일반각. 근데 일반각을 하기 전에 우리 이렇게 좀 표기 좀 해볼까요? 자, 얘가 0도이면서 360도이면서 뭐 720도이면서 뭐 그런 거고요. 얘는 뭐 90도인 거요. 이렇게 동경이 돌아갈 때 얘는 180도 볼 수 있고요. 얘는 270도 볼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핑크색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데요. 1, 4분면의 각을 우리는 세타라고 해요. 세타. 뭐 이렇게, 아, 야, 모르겠는데 이렇게 있다 봤을 때 요 사이가 세타인 거야. 야, 잘 지워야 되는데. 자, 그렇게 생겼어요. 자, 그러면 이곳은 현재 어떤 상황이냐면 몇 바퀴를 돌고 나서 걔가 세타를 간 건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 n 플러스 0도에서부터 360도 곱하기 n 플러스 90도 이렇게 볼 수 있겠네. 자, 0도부터 90도. 자, 0도부터 90도 사이인데 몇 바퀴인지 모르니까 n 갖다 썼고요. 등호는 빠졌어. 자, 왜냐면 이런 점 라인에 걸쳐 있어요. 이것은 1, 4분면, 4, 4분면 이런 거 아니야. 4분면 제외돼요. 이런 점들 4분면에서 제외돼. 따라서 등호가 빠지는 거예요. 그럼 2, 4분면 해볼까? 90부터 180 사이네. 근데 일반각으로 표현한다면 몇 바퀴인지 모르니까 갖다 쓰고요. 90도부터 역시 몇 바퀴인지 모르니까 180도까지 이렇게 쓸 수 있겠고, 3, 4분면도 역시 몇 바퀴인지 모르니까 n 갖다 써주고요. 180도부터 몇 바퀴인지 모르니까 270도까지. 얘는요 360도 몇 바퀴 모르고요. 270도부터 얘는 몇 바퀴인지 모르고 플러스 360도 전까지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자, 어렵지 않죠? 자, 핑크색 중요합니다. 일반 각으로 우리는 앞으로 모든 각을 표현해낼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샥 샥. 그러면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이거 풀어보자. 지금 또 얘는 뭐 189와 214니까 얘는 3, 4죠? 3, 4. 920도 X축, Y축 한 바퀴, 두 바퀴. 아, 얼마큼 더 간 거지? 이렇게 하지 말고요. 어차피 360도인 거니까 910에서 360 그냥 빼자. 그럼 얘가요 50 되고요. 얘가 550이네. 또 빼자. 그럼 얘가요 9가 되고요. 얘가 190도네요. 얘는 3, 4네. 이렇게 좀 되겠어요. 빼기 220이네. 지금은 뺀 거고 이번 더해버려. 그럼 얘가 140도. 얘가 답이네요. 얘가요 2, 4에 들어가네요. 빼기 1000도. 아, 360 더해버려. 0, 4, 6 빼기, 아, 360 더해버려. 0, 8, 2, 280. 280이네. 얘는 4, 4. 이렇게 풀 수 있겠네요. 360을 더하거나 빼거나 우리 맘대로 하면 되겠어요. 각을 줄여 나가면 돼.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은 두 동경의 위치관계 해보자. 두 동경의 위치관계. 두 동경의 위치관계. 자, 쓸 게 좀 있어요. 5가지예요. 자, 첫 번째. 두 동경이 일치한대요. 두 동경이 일치. 쓰고 좀 할거예요. 5가지야. 두 번째, 두 동경이 반대, 세 번째 두 동경이 X축 대칭, 네 번째 두 동경이 Y축 대칭, 다섯 번째 두 동경이 Y는 X축 대칭. 이렇게. 와, 글씨 봐라. 점차 올라가고. 자, 일단 됐죠? 자, 얘가 X축, Y축 이렇게 있을 때요. 이렇게 했을 때 한 동경이 이런 거고요. 막 돌다가 여기서 멈췄나봐. 두 번째 동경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눈에 보이는 각이 똑같죠? 자, 동경이 일치하네요. 자, 지금부터 요거를 노란색을 뭐 한 바퀴 돌고 나서 얘는 30도 갔어요. 뭐 예를 들어서 써볼까? 자, 그럼 핑크색은요, 그냥 뭐 눈에 보이는 30도예요. 자, 그럼 요 두 개를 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계산을 해낼 수 있냐면 이거 빼기 이거가 360도 이렇게 볼 수 있겠네. 됐죠? 근데 얘가 사실은 내가 지금 제가 그냥 쉽게 한 바퀴 쓴 거지만 한 바퀴인지 두 바퀴인지 어떻게 하니? 그래서 곱하기 n 쓸게요. 자, 첫 번째 이거 외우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 보죠. 두 동경이 반대라고. X축, 두 동경이 반대래. X축, Y축. 하나의 동경이 얘고요. 하나의 동경은 얘예요. 뭐 예를 들어서 이 녀석은 이렇게 한번 해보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이 녀석은 180, 180 더하기 30도 이렇게 한번 해보죠. 자, 지금 이 얘기야. 이 각과 이 각이 현재 눈에 보이는 것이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이번엔 빼보죠. 이거에서 이렇게 빼보자. 그럼 얘가 180이 나오네. 그죠? 180 나오잖아. 이거 빼기 이거니까요. 30, 30 틀리잖아요. 근데 얘가 몇 바퀴를 돌았나 몰라. 그럼 여기다 추가로 360 곱하기 n 써보죠. 그죠? 얘가 회전수 한 바퀴, 한 바퀴 돌고 180. n이 2면 두 바퀴 돌고 180. 뭐 이런 거라고 했잖아요. 자, 이것도 역시 우리는 외워야 합니다. 자, 세 번째 해볼게요. 세 번째. 두 동경의 X축 대칭이라고 이렇게 있고요. 하나를 뭐 이라 해볼까요? 이렇게 슈아 이라 해보죠. 얘를 그냥 알파를 330도라 이렇게 해보죠. 그럼 요 눈에 보이는 각이 30도인 거야. 자, 핑크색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를 30도.
베타고요. 얘를 30도 이렇게 한번 해보죠. 그럼 요 눈에 보이는 각이 30도인 거야. 요 둘 사이에서 우리 요 30도를 표현을 바꿔볼까요? 이거는 360 빼기 30 가능한 거네. 그러면 여기서 결론은 이렇게 일반화 시킬 수 있겠다. 알파 플러스 베타는 360. 근데 몇 바퀴인지 몰라요. 곱하기 n 쓸 수 있겠죠. 이거 역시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네 번째, 두 동경이 y축 대칭이라고. 얘가 x축. 하나의 동경이 이렇게 생겼고요. 하나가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요 눈에 보이는 각과 요 눈에 보이는 각이 똑같은 거지. 뭐 지금부터 얘를 30도로 해볼까요? 얘를 이름 붙여볼게. 자, 얘를요 알파라 할까? 베타라 할까? 자, 베타가 되고요. 30도고요. 자, 얘는요 알파가 되고요. 30도 빠진 거니까 얘가 150도 되겠네. 보이죠? 자, 그러면 뭘 하고 싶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일단 눈에 보이는 대로 하면 얘가 180도인데 몇 바퀴인지 몰라. 따라서 일반각으로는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네. 역시 얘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네 번째는 뭐냐면 X축, Y축에서 이것의 대칭이래요. 쟤를 일단 파란색 한번 적어보자. 이렇게 샥. 얘가 Y는 X고요. 뭐 만약에 이렇게 베타가 있는데 베타가 눈에 보이는 게 10도야. 이만큼 10도야. 노란색은요 이렇게 생겼고 요 눈에 보이는 것이 10도면은 얘가 10도면 이 알파는 80도가 되는 거죠. 이것을 일반화 시켜 보면은 이것은 10도와 80도가 더하면 90도가 되는 거고 몇 바퀴를 돌았나 몰라. 그래서 이렇게 일반각으로 표시를 해줄 수가 있겠네. 그죠? 저는 사실 외우고 있지 않고요. 저는 이렇게 그때그때 문제를 만들어서 식을 만들고 있고요. 그게 저처럼 지금 자신이 없으면 지금 저는 한 개도 안 보고 쓴 거예요. 이렇게 안 보고 쓸 자신이 없으면 여러분들은 다 외우시고요. 자, 문제 한번 풀어보죠. 자, 이것은 어떻게 쓰이냐면 실제 쓰이냐면은 자, 연습을 해보자. 이것은 금방 제가 적었던 공식으로 접근하지 못하면 좀 어려워요. 자, 공식 풀기 전에 문제 상황을 그려보죠. 지금부터 얘가요 세타고요. 얘가 지금부터 5세타야. 그러면 세타가 현재 얘고요. 현재 얘고요. 지금 동경이야, 동경. 그럼 얘는요 이렇게 해서 얘가 현재 5세타인 거죠. 그죠? 아, 좀 이상한가?
얘가 5세타죠? 두 직선이 현재 요 y축으로 데칼코마니가 되고 있죠? 됐네. 요 눈에 보이는 각과 요 눈에 보이는 각이 현재 같다고 이렇게 됐어. 그러면은 이것을 이렇게 가자고. 세타와 5세타를 더했더니 뭐 예를 들어서 얘가 30이면 얘가 30 되지 않겠어요? 그럼 얘는 예를 들어서 얘가 150이 되겠네. 그럼 이런 상황에서는 얘가 180이 되는 건데 얘를 일반각으로 얘를 반드시 붙여줘야지. 일반각은 얘만 붙이면 돼요. 이것은 우리가 짐작해서 쓰면 되는 거고 일반각은 무조건 얘만 붙이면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외울 필요가 그렇게 외우기가 좀 부담되니까 충분히 우리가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연산해보자. 이럴 때 이 식에서 n을 구하래. 그럼 6세타는 180도 더하기 360도 n인 건데 세타를 구하고자 6 나누면은 30도 플러스 60도 n인, 어이구, 뭐라 쓴 거니? 60도 n 되는 거죠. 여기에서 세타를 구하래. 근데 n이 모르겠네. 그럼 부정방정식이네. 하지만 n은 몇 바퀴 회전수 정수니까요. 구할 수가 있죠. 만약에 n이 0이야. 세타는 30도. 만약에 n이 1이야. 세타는 90도. 만약에 n이 2야. 세타는 150도. 만약에 n이 3이야. 그럼 세타는 210도. 만약에 n이 4야. 그럼 세타는 210이라고 멍충아. 210. 얘는요 270도. 따라서 정답은 샤, 샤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